집회구역 내 자유캐를 여셨나? 이거다. 우와, 이거 내가 못 가는 데가 열렸네. 북서. 어디로 가야 되는지 나 잘 몰라. 북서로 갈까? 아니야, 남서로 가자. 혼자 다 하라고요? 해볼게요. 어? 이게 제가 의도한 게 아니에요. <laughs> 잠깐만. 잘못 눌렀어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잠깐. 이건가? 아, 이거다. 윽, 바젤기우스. 맨날 똥만 싸고. 트위치가 확실히 송출이 빠르긴 하구나. 그러면 방어력을 높이, 아니야, 속성을 올리자. 속성 내성. 혼자 토비카가치 도전! 잘 안 될 것 같지만 해본다. 먹어봐. 아, 제 고양이가 그런 줄 알고 정말 놀랄 뻔했어요. 그리고 이거 착용하고. 에잇! 으아! <laughs> 서템이 챙겨가야지. 고기도 먹어야 되나? 너무 만발해 준비하는데 나 지금? 아, 더 이상 안 된다. 됐어. 이렇게 가자. 2.7배 체력이야. <laughs> 꽤 높구나. 나 오늘 토비카가치 하위도 못 깰 것 같은데. 자신감 없어졌어. 아, 근데 여기 리오 레이아 돌아다녀. 똥탄을 안 가져온 것 같아, 근데. 보자. 똥탄. 있다, 있다. 아, 여기 안 나타나. 아, 여기 위에. <laughs> 아우, 할 수 있어요. 라고 해본다. <laughs> 아, 이거 아니야. 잠깐만. 아, 진짜 배고프다. 맵을 보자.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?
와, 나 진짜 컵라면에 김밥 한 4조각 정도 먹고 싶다. 이술에 하면? 아, 근데 제가 진짜 웃긴 게 푸케푸케를 이술에 했거든요? <laughs> 진짜 어이없게. 4조각? 내 입? 푸른 버섯 어디다 쓰는 거였지? 난 기억이 안 나는데. 어? 이런 데가 아니었... 아, 이거, 아, 씨. 뭐예요? 두 줄이야. <laughs> 저 밑엔가? 아, 이거 아닌데? 어딨노? 어디 있는지 못 찾아서 오래 걸릴 것 같아. 오케이. <laughs> 아, 근데 아까 푸케푸케 보셨으면은 진짜 어이없게 죽었어요, 제가. 진짜로 어이없었어요. 제가 열심히 3스택 쌓아가지고 잘 하고 있었는데 푸케푸케 떠나고 나니까 갑자기 가자부가 막 타쳐가지고 어디로 가라고 뿅 뜬 거야? 어? 토비카가치 떴어. 아, 발견해주신 거구나. 어딨니? 어딨다는 거니? 아, 여기 밑에 있나봐. <laughs> 그네 놀이. 아, 발음을 조심해야 돼요. 그네 놀이입니다. 아, 저 위에 있다. 저 선생님 잠깐만요. 이거 입고요. 오씨, 죄송해요. 잠깐만요. <laughs> 어우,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잘못 왔어요. 잠깐만. 가실 거죠? 쫄았어, 쫄았어. 선생님 가세요. 저 지금 체력 복장 시간 닳거든요? 아, 진짜 내 똥탄을 써야 되냐? 가냐? 오케이, 간다. 아, 토비카가치도 갔잖아. 체력 복장 썼는데. 저 눈치 없는 리오 레오스인가 리오 레이안가. 아, 내 체력 복장.
참 멀리도 빨리도 갔네. 오케이. 아니, 혀만 내리지 마. 어? 조준이 안 돼. 아씨. 아니. 아, 저기야. 야야야. 어디 갔어? <laughs> 아, 진짜 왜 그러는데. 왜 자꾸 도망가지, 쟤네? 왜 자꾸 제가 붙어있어? 또 이젠 또 안전야프랑 있어. 너는 저리 가. 너는 저리 가. 응? 저리 가. 똥 3번 맞았으면 가는 거야, 이 세계에서는. 알겠어? 똥내 풍기면서 가는 것 봐. 야, 내가 말했지. 이 세계에서는 똥 3번 맞으면 가는 거라니까. 어? 똥 3번 맞으면 가는 거라고, 이 세계에서는. 규칙을 지켜. 오, 씨. 여기 이긴다. 오, 홍 나오셨구나. 잘됐다, 잘됐다. 오씨, 쟤네들 왜 저러냐? 미치겠네. 잠깐만, 나 봤어? 씨. 아, 왜 그러는데? 나 지금 걸음탄 2개밖에 없거든? 야, 이 세계에서 똥 3번 맞으면 가야 된다고 말했잖아. 너무한다. 아, 내가 언제 토비카가치 때려볼 수 있냐? 체력 복장도 끝났고. 또 같이 있는 거 아니야? 아, 나뉘고 있구나. 오케이. 호, 이건 먹어야지. 저것도 상위 안자냐푼가? 아, 드디어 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체력 복장 없고요. 아니, 그만 가. 제발 그만 가. 너 왜 자꾸 안자냐프 있는 데로 가는 거야? 하... 안자냐프 있는데 또 갔어. 진짜 왜 저러니? 어? 정말 왜 저러니? 내 안자냐프 있으면 싸울 수 없는데.
아, <laughs> 빗나갔어. 오씨. 맞아, 이렇게 하는 거였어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왜 이래, 왜 이래. 우리 카가치 어딨어? <laughs> 살려줘. 여기다, 여기다. 안 따라오겠지? 오케이, 오케이. 야, 넌 때려야겠어. 진짜 때려야 돼, 이제. 살려줘. 어머. 때려. 때려. 엄마. 으악. 나 못해. <laughs> 나 너무나 못한, 아, 나 물약 먹자. 먹어. 뭔가. 지금이야. 씨, 잘못 눌렀어. 엄마. 오케이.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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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モンファスミーミーネ。リスキニリリトレス。
식사해야지. 정신을 차리자. 방어력. 아니야, 속성. 속성 내성. <laughs> 한 방에 죽을 줄은 몰랐는데. 당황스. 워터슌 말고 다른 물 속성활. 저는 아쿠아 모시기 만들었던 것 같은데? 빙 속성.
어디 있나요? 어디 있나요? 여기 있구나. 이야, 이야. 이야, <laughs> 덕배님. 너무, 답답하셨구나. 일어나, 제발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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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살려줘. 한 번 더 먹어. 한 번 더 먹어. 응. 헷. 아, 잠깐만, 제 꼬리 칠 것 같아. 아니야, 한 대 때려. 아! 아, 이걸로 피하는 게 아닌데. 죽어요? 안 죽었네. 오, 간다, 간다. 잘 가. <laughs> 빡빡이 선언을 하라고요? 헤이. 아, 들어오셨잖아. <laughs> 아, 원래 들어오셨지? 재밌는 구경하러 가까이 오셨구나. <laughs> 잠깐만. 아, 체력 복장 곧 돌아오는데 말이죠. 체력 복장. 아이고. 안녕. 때리러 왔어. 아! 1스택이지만 언제 때릴지 몰라서 때려봤다. 나 체력 복장 들어왔어. 아, 샷. 아! 나 체력 복장 입어야겠다. 접어. 입고. 엣, 도 있다, 도 있다. 아! 아, 너 올라타셨지. 이런, 이런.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, 저거. 리오레이어 부입하게? 덕배님이 하고 계시구나.
이제 가로로 베고 다시 톡, 톡 때리고 톡, 그리고 다시 가로로 베고 아이고 다시 이제 톡 때리고 톡, 톡, 헤헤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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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이렇게 힘들어하냐 내 캐릭터? 가사나님도 재료를 많이 모아두셨구나. 바로 만드셨다고 합니다. 속도를 갈아줍니다. 얘도 먹어주고. 아직 쪼렙이기 때문에 이런 거 다 챙겨야죠. 먹어진 거야? 뭐야 이거. 아, 돈 그거 막 재료 팔면은 돈 엄청 남아돌던데. 아, 저거 대검 진짜 부럽다. 이불조의 유실물 주웠어. 나 이불조 만나지도 않았는데. 개꿀. 쟤 나한테 화풀이할 것 같은데? 오케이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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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아, 지송. <laughs> 때려, 때려, 때려. 바로. 차. 아, 앞에서 하고 계시구나. 내가 방해를 했어. 아, 또 어떻게 올라타시는 거야, 저거. <laughs> 대검인데 어떻게 올라타시는 거야? 어떻게 된 거지, 진짜? 그 와중에 리오레이아 계속 잡고 계신데.
톡, 톡. 아, 근데 확실히 오늘 이거 스탯 깎는 거는 뭔지 알았어. 이것만 해도 많은 발전이다, 오늘 진짜. 가지 마시오. 난 아직 보내줄 때가 아니오. 아직 보내줄 때 안 됐다고. 얼굴 베어버려. 아싸, 빡빡이 선언 안 하고 개꿀. <laughs> 아싸, 재료도 나왔고. 고맙습니다. 얘는 꼬리가 안 잘리는 애였나? 그쵸? 저, 아까 안 보셔서 그렇지. 진짜 적응 잘하고 있는 거예요, 진짜로. 아, 나 이거 왜 안 먹었어? 아까보다 나아지지 않았나요, 진짜? 에이, 에이, 후선은 안 되죠. 근데 아까보다 진짜 나아지지 않았나요? 아, 진짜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. 아, 스탯이 계속 뭔지 몰랐는데, 이제 이해했어요. 스탯이래, 스택. 근데 원래 이거, 바로 이거 하는 거 아니잖아요, 원래. 제 레벨에 맞는 자연 생물 내가 언제 이용했어? 몬스터 발견만 신나게 했네. 근데 올라타기 진짜 어떻게 하신 거예요? 모너는 도움 받으면 진짜 엄청 좋긴 하지만 <laughs> 딱 레벨에 맞아요.
あだ、みーく、そし、うし にえよ、 むとね の、りえいがに。
혼자 뭔가 어떻게 어떻게 해냈을 때 그게 뭔가 좋긴 해요. 아, 배고파. 빡빡이가 뭐예요? <laughs> 자, 그러면 아까 여기에 공방구역에 가서 나는 빡빡이다라니요.
어? 공격주. 이걸 왜 벌써 줘, 근데? 아직 끼울 수... 그거를... 아, 공짜 공격주가 원래 있나요? <laughs> 아니, 이런. 이거를, 아, 못 만드냐? 아, 더 해야 되구나? 아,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어. 천미의 발톱 하나, 비늘 하나, 용맥의 결정 2개? 용맥의 결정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? 아, 너무 배고픈데. 지금이 1시네. 저의 그, 뭐죠? 저는 1시 이후로는 잘 버티지를 못해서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요.
로엘.
이건 또 뭐야? 식사. <laughs> 배고파서 못 버티는 게 아니라 제가 1시 이후에는 너무 졸려가지고 버티지를 못합니다. 일단 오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기본 광석 파생으로 쭉 가는 게 좋다고요? 광석 파생이 뭐야? 집회구역에 계시면 인사하고 가야겠다. 아, 여기 계시네. 이거 인사하기 뭐 이런 거 있지 않나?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못하잖아? 넘나 슬프다. 아, 여기 두 분 다 계시네. 잠깐만. 인사 어떻게 하죠? <laughs> 아, 이거 컴퓨터로 안 써봤는데? 아, 이렇게 움직여지는구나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저는 이제 헌터 랭크 11. 너는 빡빡이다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어떻게 저 박수 어떻게 치죠? 잠깐만. <laughs> 아, 과사나님이랑 하시면 되겠다. 과사나님 헌터 랭크 올리셔야 되니까. 아, 진짜 이쁘다, 이거. 아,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? 근데 이게 뭐예요? 이상한 거 쓰셨어. <laughs> 이거 남자 캐릭터인가?
아니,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? <laughs> 나만 박수를 못 쳐. 나 지금 다 눌러보고 있는데 박수 뭐 어떻게 치는 거야? 나 박수만 치고 끝낼래. 아, 여기 있다, 제스처. 모아이 석상 같대요. 덕배니. 아, 그래, 여기 있어. 어떻게 쓰는 거냐고. 어떻게 쓰는 거지? 여기 지폐번호를, 아, 가사나님이 주셨. 저 제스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. 일단 덕배님이랑 WWDD4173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잘 끝냈네요. 그래서 여기까지만 일단 오늘은 방송을 하고요. 게임 재밌게 하시고요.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두 분 딜 잘 하시고요. 굿밤.